굿모닝 everyone. 여러분과 매일매일 굿모닝 운동을 함께하는 김태희 강사입니다. 자, 누워주신 상태에서 준비를 해주실 거고요. 양무릎은 구십 도로 구부려 주시고요. 허리가 아프지 않게 한 발씩 천천히 들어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양손 앞으로 나란히 깍지 껴서 정강이 방향으로 갖다 대시고 가볍게 당겨주면서 호흡을 열 번 진행해 볼 건데요. 마시면서 엉덩이가 살짝 들렸다가 내쉬면서 다시 천천히 풀어주시고 둘, 허리가 아플 정도로 많이 당기시기보다는 가능한 범위에서 당겨주시고요. 다시 뱉으면서 엉덩이를 내려놓겠습니다. 셋, 내 등을 부풀려서 바닥을 밀어낸다고 상상하실 거고요. 다시 떨어뜨릴 땐 윗엉덩이부터 하나씩 코로 마시고 다시 입으로 뱉어주고 다섯, 척추를 동그랗게 아래에서부터 말아 올린다. 그리고 다시 위에서부터 내려놓는다 라고 상상해 주세요. 여섯, 다시 뱉어주고 한 번 더. 일곱, 아침에 일어난 직후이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세요. 내 몸을 앞뒤로 가볍게 굴려준다 라고만 생각하실 거고요. 두 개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 깊숙이 들이마시면서 내 등 뒤쪽이 전부 빵빵해졌다가 입으로 뱉어주면서 풀어주고 마지막입니다. 마셔주고 다시 입으로 뱉어내면서 풀어주겠습니다. 바닥 짚어주신 상태에서 한 발씩 안전하게 내려와 주실 거고요. 양손 옆으로 나란히. 상체가 움직이지 않게 고정해 주시고 양 무릎을 왼쪽으로 넘겨볼게요. 가슴과 배꼽이 멀어졌다고 상상하면서 시선은 반대쪽인 오른쪽을 바라보겠습니다. 다시 돌아오실 때는 호흡을 뱉으면서 배꼽에 가볍게 힘을 주도록 할게요. 반대쪽 똑같이 가겠습니다. 코로 마셔주시고 다시 입으로 뱉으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굿모닝 하세요.